좋아요, 구독 눌러줘. 나는 디멘터다. 네 영혼을 삼켜주마.
까꿍님 3개월 정기 구독 고마워요 하트.
아, 까꿍디 뽀뽀 뽀뽀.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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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차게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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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. 빠바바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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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방송국에 있는 사진이 뭔데요? 못 봤어. 게시물 깜짝 놀랐다고? 대체 거기에 뭐가 잠들어 있는 거야? 아, 무서워. 아, 내 왁구겠지만 그 게시글이 너무 무섭다. 음? 종교는 합성이라고요?
방금 보고 왔는데 혐오다 조심해.
야! <laughs> 짜증나! 잠깐만, 잠깐만, 입맛 떨어졌어. 아.
사진이더의 아간입니다.
당신 따라 나와. 옥상으로 따라 나와! 당신 뭐라고 했어 방금? 말 다 했어?
나 여기 약간 근육 붙은 것 같지 않아요? 그치? 기분 탓인가? 나 약간 여기 두꺼워진 것 같아. 원래는 진짜 완전 뼈밖에 없었는데 한 이 정도였는데 좀 이렇게 되지 않았어?
오!
는 뼈야 이거.
사기겠냐 이씨.
내가 틀겠냐 이씨. 듀단이는 당연히 안 채워봤겠지? 알면서 하는 소리지! 다음 전번은 누구냐고?
있겠냐 이씨.
이 자식이 내가 바본 줄 알아 이씨. 항상 뒤에서 이러고 있을 거야. <laughs> 진짜로 척해로 변신할 거야 이씨. 맞췄어 맞췄어. 역시 듀신, 역시 듀신. 바로 맞춰버리자. 듀단아, 나 새벽에 봉준이 방에서 챗 안 쳤는데 왜 안 강태냐? 그걸 내 방에서 왜 물어봐 이씨.
듀단아 00에 1000 허실.
바로 타도록 하겠습니다.
2번이다 믿어라.
아니, 내 자리 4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인생이 쉽지가 않구만.
도전이를 안해 천노 감없노.
그것도 맞지 맞지 맞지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란 없다. 정 도전 선생님 3번. 오케이! Nice! Nice nice nice. 4번이 1000개라고? 어쩌라고. 내가 4번 골랐으면 500개 나왔어. 질.
웃더 허실 300에 1000.
가자. 나 주장한이야 주장한. 도박에서 지지를 않어. 제발!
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란 없다. 모자를 왜 치고 있었어야 되는 건데. 실수 실수. 다시 간다. 갈릭버거 먹으면 입냄새 엄청 난다고요? 걱정할 거 없어요. 왜냐? 가까이서 말할 사람이 없어서 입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는걸요? 앞으로 승리길만 걷고 싶구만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뭘 흔들리지가 않아, 이씨. 아, 왜 이렇게 신나지? 죄송. 요즘 셀카 실력이 늘은 것 같다고? 아닌데. <laughs> 아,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? 옛날에는 협박당하는 <laughs> 사람같이 생겼다고? 옛날 포즈. 요즘은? 약간 요 정도. 일단 현금이 얼마 있는지 볼게요.
최고.
얼마 있는지 볼게요. 얼마지 이러면. 혹시 모자란 건 문상도 되니? 모자란 건 문상도 되니?
뭐야, 현금 부자인데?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일단 10만 원.
듀단아.
진짜 가져? 저 이거 가져도 돼요?
4만 원에다가 나머지 4만 원은 나중에 줘도 될까? 현금으로 줄까 나중에? 문상이거인.
됐어. 저 이걸로 만족할게요.
그래!
듀단아.
그것도 좋지!
준이야, 듀단이가 방송 끄면 자기가 저 팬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냐?
예!
응? 네?
아니야, 저 쓸데없는 말이야.
다음 경기도 화이팅하자 삐삐.
감사합니다. 작가님. <laughs> 감사해요. 감사해요. I promise you. 아이씨.
테리님 44개 굴.
어?
입술이랑 목에 김 묻었다.
입술이랑 목에? 됐어. 아, 천사 두 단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 Do bless you. Amen. 근데 이분 호도임 얼라임? 아! 호도입니다?
호드신가요? 역시 역시 평생을 호드와 함께하겠습니다.
이유인 호드.
뚱똥 뚱똥 호드에게 뼈를 보겠습니다. 포도 호드. 맞네. 나 지금 공중을 갖고 있구나. 뭐 내 발바닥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? 아, 잠깐만 잠깐만 위험해. 잠깐만, 이거 왜 안 돼? 370점을 또 하트가 이 눈 감는 와중에도 제가 발견해냈습니다. 아이고, 이제 안경 언니가 바톤 터치야? 하이파이브! 그동안 잘 잤어? 나 그동안 내 레벨 잠이 안 와가지고 레벨업 하다가 이제 뻗을 것 같아. 잠을 안 자는데 레벨이 36이라고. 아! 당장 캐도록 하겠습니다. 뚱똥! 김치찌개 2만원! 아. 고! 대답 좀 해보시라고요, 승훈씨. 네? 엄마가 뽀뽀할 때만 이렇게 막지? 뽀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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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시청자들 쳐다봐도 안 도와줘. 뽀뽀. 됐어, 너랑 안 놀아. 빨간 기분 같다고? 진짜로? 이렇게 머리하면 괜찮지 않을까? 앞머리를 길러가지고? 약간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. 어때요? 어때요? 안경 벗어보라고? 아, 모드리치가 또 뭔데? 너 그 축구 선수지? 됐거든요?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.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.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아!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도 빈손으로 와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 아모르 파티. 빵. 빨리 갔다 와 볼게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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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를 용서해 주시겠습니까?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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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
피들 신스키 나옴.
그래, 이거였어. 이거였어. 다리가 핵심이라고? 이거 아니야? 아니야?